운이 들어오기 전 반드시 끊어지는 세 가지 인연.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가까웠던 인연이 멀어지고 오랫동안 이어질 것 같던 관계가 갑자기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새로운 복은 빈자리로 들어온다. 첫째, 마음을 소모하게 만드는 인연이 먼저 깨집니다. 함께 있으면 지치고 말 한마디가 오래 남는 관계는 운이 들어오기 전에 자연히 멀어집니다. 내 에너지를 지키기 위한 정리입니다. 둘째, 내 삶의 방향과 맞지 않는 인연이 사라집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길이 달라지면 인연도 달라진다. 내 마음이 한 단계 성장하면 과거의 관계는 더 이상 맞지 않아 저절로 거리가 생기게 됩니다. 셋째, 나를 억눌러온 인연이 끊어집니다. 오랫동안 참고 지내며 맞추기만 했던 관계는 내가 나답게 살아갈 준비가 되는 순간 자연스럽게 끝이 보입니다. 인연이 깨지는 건 불행이 아니라 새로운 운이 들어올 자리입니다. 떠나는 인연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 빈자리가 바로 복이 들어오는 문입니다.